네, 오늘은 23년도 쌀 뭐라 그러나 23년도산 햅쌀 나오기 전에 22년산 쌀이 남아서 세일을 하려고 합니다. 기본 8만원 하던 20kg에 8만원 하던 것을 7만원에 반짝 세일합니다. 예.
이거 아빠 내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20kg짜리 지금 10만 5천 원인가 이렇게 팔더라고.
이거
어. 이거
7만원이 거저주는 거지.
그리고 이거 쌀이 그 원래 여주에서 하던 거 고시가리가 아니잖아.
예, 고시가리는 햅쌀이라 조생종이라 바로 해 먹었을 때는 모르는데 밥맛이 이건 못 쫓아가지.
이거는 여주 이제 대표적으로 진상미라고 품종이 아예 바뀐 품종이라서 밥맛이 좋고 보관을 오래 하더라도 밥맛이 변하지가 않아서 여주 지역 지금
여주쌀 브랜드로다가.
브랜드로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진상미고, 이거는 저희가 지금 햅쌀 나오기 바로 직전이기 때문에 지금 8월 6일 날 지금 도정한 <clears throat> 쌀이고, 지금 인터넷에는 10만 5천원 정도 하는 쌀인데 20kg에 저희가 7만원에 하고 택배비는 5천원 별도로, 지금 이게 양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한 20근 정도만 아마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에 저희 아버지 전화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저렴하게 지금 빨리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 햅쌀이 나오는데 그것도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연락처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